그래서 이제 구조기능주의, 근대화 이론 그런 것처럼 전통사회가 부정적이고 현대사회는 긍정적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? 빨리 근대화를 해야 된다. 현대화를 해야 된다. 이런 생각이었고 그 정부의 시책과도 이제 맞아 떨어진 부분이 있었던 거고요. 그래서 이제 그 60년대 말까지 사회학은 자본주의 현대화, 자본계급의 정치적인 권력의 정당화를 하는 그런 면모가 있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. 한국의 사회학은. 로스토우, 이건 나중에 이제 근대화 이론 하면서 이제 또 나올 텐데요. 65년도에 한국에 방문해서 박정희 정권의 어떤 개발 독재 논리를 굉장히 잘 정당화시켜준 그런 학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로스토우야말로 박정희 개발 독재를 가장 잘 이론적으로 또 뒷받침해줬다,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던 것이 이제 비판 사회학이 이제 도입되는 게 70년대 중반 이후에 아까 말했던 미국 사회 안에서 좀 급진적이었죠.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고, 그 다음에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비판 이론, 이건 막스주의 영향을 받았죠. 자, 그러면서 이런 두 가지 조류 등이 원래 있었던 한국의 실증주의적이고 구조주의적인 경향 이런 것들 비판하면서 나타나기 시작한 거야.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그런 비판이 가능했던 거죠. 그렇게 해서 한국 사회가 좀 급진화되고 비판적으로 변하는 데는 마르크스주의의 영향이 있었던 거고, 그 안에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근대화 이론을 비판하고 종속이론, 제3세계론, 세계체제이론 이런 것들이 다 진보 학자들이 막스주의를 도입해서 나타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랬던 것이 87년도에 이제 한국의 민주화가 있고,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어떻게 막스주의가 현실적인 대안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었던 뭐 소련이나 동구의 사회주의가 몰락하고, 오히려 한국에선 그쪽 이제 막 그런데 구조기능주의나 아니면 근대화 이론, 개발 독재 논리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좀 비판적인 사회학을 막 하려던 참에 현실은 거꾸로 이런 사회가 쇠퇴하고 그렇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막스주의 이론의 위기에 직면해서 이제 그 대응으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알튀세르의 구조주의적 막스주의나 뭐 이러이러한 어떻게 보면 이제 막스주의를 좀 수정을 하거나 변형시키거나 아니면 그야말로 전화, 마르크스는 이제 그렇게, 아니, 알튀세르는 그렇게 얘기하는 막스주의를 전화시키는 그런 관점들이 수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대안적인 비판 이론이 이제 새로 도입되기도 하고 그랬던 거죠. 그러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그 좀 그 막스주의적인 그 이론이 도입되었다가 현실 사회주의권의 붕괴로 그 다음에 이제 좀 쇠퇴했다가 새로운 방식의 비판 이론들, 그 다음에 이제는 기든스나 부르디외, 벡 등 좀 더 이제 꼭 막스주의가 아니다 하더라도 영향을 많이 받긴 했습니다만 다른 방식의 대안적이고 비판적인 사회 이론들이 많이 한국 사회학에 도입이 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. 자, 이것으로 제2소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